두 번째 시간은요, 좀 본격적인 어떤 우리의 문제제기, 토론 이런 걸 하는 시간인데 뭘 하냐? 우리가 그 다 테이블별로 지금 에이포 용지가 다 있습니다. 그 에이포 용지에다가 이제 뭔가 자기 생각을 적는 시간인데요. 그리고 어, 매직이 있는데 매직은요, 색깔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파란색이든 빨간색이든 까만색이든 상관없습니다. 어떤 색깔이든 그 매직으로 글을 적는 건데 뭘 적느냐? 간단합니다. 여기 보면 두 가지 주제가 있죠. 먼저 빨간색으로 된 첫 번째 주제에 대한 답부터 적겠습니다. 근데 답을 적을 때 요령이 있어요, 여러분. 보시면 서술형으로 길게 답을 적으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면 안 됩니다. 짧게. 여기 제가 예시로 여기 딱 하나 적어놨는데요. 최대 글씨, 이것도 많은 겁니다, 사실은. 한 일곱 글자 정도 되잖아요. 이것도 좀 많은 거예요. 되도록이면 단어형으로, 길어도 이렇게 한 일곱 글자 이내로 글 적으시되 에이포 용지가 꽉 차게 이렇게 크게 적으십시오, 글자를. 이것도 조금 작은 편에 속하는데 좀 더 크게 적으십시오. 그래야 그걸 나중에 여기 붙일 건데요. 붙였을 때 다른 사람이 봐야 되니까. 그래서 좀 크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제는 우리 회사 직원들의 가장 고질적인 병폐는 무엇인가? 또는 조직을 활성화시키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되는 것은 무엇인가? 비슷한 질문이라서 같이 드렸습니다. 생각하시는 것들 한 개씩만 에이포 용지에다가 적으시되 남의 거를 보면 안 돼요, 여러분. 양심껏 남 거 보지 마시고 어, 뭐 혹시 가려야 되면 몸으로 가셔도 됩니다. 그래서 예, 가지고 계신 매직으로 혹시 매직이 불, 뭐, 좀 적으면 다른 사람 쓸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매직으로 단어 형태로 어, 짧은, 짧은 문장 형태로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 여러분 지금 다 하면서 벌써 느껴지시죠? 게시판 토론이라는 거의 장점은 뭐냐면 우리가 보통 회의할 때 토론하고 회의할 때 이 단점이 좀 이렇게 말 잘하시는 분, 내지는 이제 직급 높으시는 분, 이런 분들은 자기 의견을 좀 자유롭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 반대로 말을 좀 못하거나 직급이 좀 낮거나 이래도 그러면 이제 할 말이 있어도 말을 못하게 되는, 토론이 좀 잘 원활하게 자유롭게 잘 안 되는 단점이 있는 반면에 게시판 토론은 누구나 똑같이 한 의견씩 얘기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의 의견을 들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또 하나 장점이 뭐냐면 보통 우리가 회의 토론할 때의 단점은 다수 의견으로 쭉 몰아가는 경향들이 있어요. 즉 소수 의견은 아예 나오지 않거나 혹은 나온다 하더라도 바로 이렇게 무시되는 경향들이 많은데 게시판 토론은 눈으로 소수 의견도 다 보이잖아요. 소수 의견도 다수 의견도 다 한눈에 볼 수 있다라는 거. 이게 그래서 어, 전체적인 토론을 다 아우를 수 있다는 굉장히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해놓고 다시 한 번 더 이 차 분류 과정에서 큰 틀에서 또 더 모으고 모으고 해서 큰 틀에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다, 또 어떤 소수 의견이 있다, 이렇게 한눈에 알 수 있는 게 바로 게시판 토론이었습니다. 굳이 제가 이렇게 설명을 안 드린 거는 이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 의미를 알기 때문에 지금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매너리즘에 빠져 있는 거, 이것이 이제 문제다. 자, 매너리즘에 빠져 있다. 하나 나왔던 것 같은데요. 그 앞에 뭐가?
아, 무사안일. 그렇죠. 매너리즘에 빠져 있는 거의 유사한 의견이겠죠. 자, 또 보겠습니다. 이해심 부족. 이해심 부족은 왠지 소통하고 비슷하기도 할 것 같고, 혹시 이거 적으신 분은 이건 어떤 의미입니까? 이해심 부족 어디로 가야 되면 좋을 것 같아요? 별도로 할까요? 이해심 부족? 네, 일단 알겠습니다. 자, 이해심 부족은 별도로 이렇게 하나 두겠습니다. 자, 또 보겠습니다. 연계성. 어, 이건 뭐지? 연계성? 연계성 뭡니까? 연계성. 어?
제가 썼는데요.
네, 네.
약간 소통에 관한 그런 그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소통. 서로 간에 연계가 잘 안 된다. 이런 뜻인가요?
부서 간의 연계에 대한 그
아, 아 부서 간의 그런 어, 연계, 소통이 잘 안 된다. 소통의 문제로 해서. 자, 소통이 제일 많습니다. 표가 그죠? 현재. 압도적입니다. 오, 소통 제일 많습니다. 자, 일단은 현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소통이 제일 많은데, 소통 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어, 열두 분이나 소통에 우리의 문제가 좀 있다라고 응답을 하셨습니다. 아, 현재 이제 소통 문제가 제일 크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고요. 그 밖에 열두 명 외에도 수동적이다, 경, 어, 생각이 별로 없고 주어진 일만 한다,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 어, 소극적이다, 이런 의견들이 문제다라고 생각하는 여섯 명이 되고, 지금 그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요. 경직되어 있다, 고정관념, 불가능, 권위의식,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다섯 표 많이 나왔습니다. 그 외에 뭐 한 표씩 나온 것들도 조금 소수 의견으로 있고요. 요거를 우리가 그럼 이제 이 차 분류로 같은 것끼리, 유사한 것끼리 한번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되도록, 물론 완전히 이질적인 건 당연히 따로 빼야 되고요. 묶을 수 있었겠다라고 싶은 건 한번 묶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해심 부족. 혼자 있는 얘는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 그냥 혼자 둘까요?
소통 부족.
소통 부족으로 하는 게 나을까요? 그런, 그런 거 같습니까?
개인주의.
개인주의 낫습니까?
개인주의 쪽으로.
개인주의? 자, 혹시 다수결을 하겠습니다. 자, 개인주의가 낫습니까?
쓴 사람이 개인주의예요.
아, 순달이 개인주의입니까? 아, 알겠습니다. 순달 의견을 받아야죠. 맞습니다. 개인주의. 네네네. 아유, 제일 강력한 방이었습니다. 순사람이 개인주의였어요. 좋습니다. 자, 그럼 정리정돈 부재. 요거는 뭡니까? 요거는 어디 갈 데가 있습니까, 혹시?
무관심.
어디, 어디, 어디요?
무관심.
무관심. 정리정돈 부재. 맞습니까? 예. 또 다른 의견 없습니까? 따로 둬야 된다? 아니면 무관심 붙이야 된다? 어떻게 할까요? 무관심 붙일까요?
네.
알겠습니다. 자, 무관심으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요거는 그러면, 어, 무관심, 정리정돈, 이거 어떻게 결합할 수 있을까요? 말이. 정리정돈이 안 되는 거하고, 무관심하고.
내가 할 일 아니니까 내비둔다.
내준다. 아, 그러니까 정리정돈도, 어, 그냥 왜 이렇게 같이 이렇게 안 하고, 그렇게 둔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렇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자, 협동심 부족. 이건 어디로 가야 됩니까? 협동심 부족. 개인주의. 개인주의로 가면 됩니까? 그렇겠습니다. 아, 맞는 것 같습니다. 협동심이 부족하다. 개인주의라고 비슷한 것 같습니다. 자, 개인주의 쪽으로 또 왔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무산일, 정체, 두려움, 망설임 하나가 딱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토론을 정리해보면 이미 다 여러분 눈으로 다 보셨지만 우리의 지금 현재 조직 활성화의 걸림돌이 되고 있는 것, 혹은 우리 직원들 내에 큰 병폐 중에 하나는 서로 간의 소통이 잘 안 된다, 대화가 부족하다, 그런 커뮤니케이션 문제, 이게 가장 많이 지금 현재 여러분들 지적하고 계시고, 그리고 그래서 이것을 또, 또, 또 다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어, 수동적이거나 서로 좀 이렇게 망설이고 두렵거나 뭔가 좀 창의적이지 못하고 뭔가 적극적이지 못하고 그런 의견도 꽤 다수가 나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정도. 여덟 개에서 요 가운데 애매한 것까지 포함하면 아홉 개 정도 이렇게 나왔고, 전체로 따지면 두 번째로 가장 많은 의견을 주셨습니다. 자, 세 번째로 가장 많이 의견을 주신 게 바로 이제 개인주의, 무관심, 다른 사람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회사에 대해서 좀 관심이 없고 자기 개인에 대해서 너무 생각하다 보니까 이런 공통의식이 부족해서 어, 그래서 협동심이 부족해지고 애사심이 부족해서 현재 우리가 이게 조직이 제대로 활성화 못되고 있는 그런 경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고, 자, 또 아까 이거 보면 경직되어 있다, 너무 좀 이렇게 분위기가 굳어있다 이런 뜻이겠죠. 서로 많이 웃지 못하고 긍정적이지 못하고 너무 좀 딱딱하다 이런 의미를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고정관념에 좀 빠져있기도 하고, 아, 불가능하다, 아, 내가 해보지도 않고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고.